나 문총재 그렇게 살았습니다. 내게는 욕망이 없어. 기반 다 닦았지만은 미국 대통령을 해먹던 세계 대통령을 꿈에 단 거죠. 만민 해방이 내 소원이야. 미국 나라에서 사탄세계의 사슬에 서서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대열에 행렬에 이것이 귀한 것이요 한 번밖에 없는 역사적 대열인 것을 알고 거기서 서더라도 해가 지고 세월이 지나도 10년을 20년을 40년을 내가 서서 지키면서 가같은 사람 만들어 놓으면 내 책임 다 했다고 하는 거야. 그러면 틀림없이 그런 심신 일체 통일 이상을 완성하여 하늘나라 어전 앞에 언제나 출입이 자유로운 그런 아들딸이 될 수 있는 것이요. 이게 종교가 바라는 이상적인 목적이다. 인류가 바라는 타락한 이 인간 세계가 바라는 최고의 목적인 것을 아시고 그리 전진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남한이 북한을 통일하기 위해서는 투입해야 돼요. 투입해야 돼요. 미국을 처음부터 지배하기 위해서는 미국이 세계에 투입하는 이상 그 어느 누가 투입해 가지고 그것을 온 세계 만물이 미국 이상 존경할 수 있는 길이 미국 앞에 있다 할 때는 미국은 미국 이상 투입해가지고 세계가 자기 지금 이상의 미국을 위해 갔다는 그러한 사람을 통해 가지고 미국은 이전해가지고 전진적 발전 세계로 가는 것이 역사 발전 원칙입니다. 이걸 생각할 때 그렇게 아시고 재창조에서 가실 수 있어요. 진정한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같은 입장에서 50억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50억 인류 이상의 정성을 투입해내야 할 때 그건 하나님은 했다고 하는 거예요. 너는 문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하나님 만들어야 돼. 하나님의 인류는 내 인류를 만들어야 돼. 하나님의 내적인 이상이니 외적인 이상, 심신일체의 이상은 내 이상이야. 내 사랑을 주고 삼고 상대적 가치를 하나님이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기 생명의 기원 이상의 것을 추구하는 그 앞에 내가 제시할 수 있는 개인적 대표요, 부부의 대표요, 가정적 대표요, 종족적 대표요, 민족, 국가, 세계의 대표라는 이런 철저한 사상이 얘기될 때 혼탁한 개인 위주한 모든 사상이 나를 침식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응? 그러나 문총재 앞에 온 누가 별의별 미인 떼거리가 수백 명이 둘러앉아가지고 유연한데 그거 가갔어요? 못 가. 절대 못 가. 그걸 시정하기 얼마나 힘든 것을 잘 아는 거예요. 그런 앞길이 여러분 앞에 장래의 것을 알고 오늘 10월 첫날 90년 더욱이나 최천한 시기 돌가 그런 입장에서 가져가지고 그런 사랑을 중심 삼고 180도나 가져가지고 방향을 잊어버리지 않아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이 방향을 중심 삼고 성인들도 길가에 서가지고 머물고 자기를 가지 못해. 근본을 모르니까. 그러나 통일교 문총재는 직행하는 거야.
어전 지켜가지고 직전에서 보고하는 그 길이 참부모가 제시하는 길인 줄 알고, 그래서 두익사상 하나님주의 사상을 따라서 꽃 피우라 하는 이것이 심신일체 이상이었느니라. 나 그렇게 한번 살고 싶다는 사람들이 오늘 새로이 결의해서 오늘 10월 7일이라고. 10월 7일 날이 참 좋은 날이라고. 10은 종적인 면에서 10단계 하늘권의 간접주권권의 직접권에 들어가는 거. 칠수는 재출발, 모든 게 끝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 청산짓고 새로운 날을 중삼고 사랑을 중삼고 자기 100% 이상 투입하고 잊어버릴 수 있는 하늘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늘나라의 사랑의 대상자로서 나는 전진할지 영원히 전진할지어다 결의하는 사람 쌍수를 들어 맹세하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흘러가는 역사를 가로막고 당신의 사연이 이러한 사연을 통해서 가로막은 역사를 풀어야 된다는 것을 엄숙히 반문할 때 그 누구가 이 역사시대에 왔다 갔던 사람들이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답변한 사람들이 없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와가지고 겟세마네를 동상하는 비장한 자리에서 앞으로 전개될 미래의 세계를 놓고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전개될 것을 세세히 훈시 못한 그 사정이 얼마나 기가 막혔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 위에 타락한 이후에 지금까지 어떤 그 누구에도 자기 심정적 이면을 헤쳐놓고 토론하고 훈시한 일이 없는 아버지의 심사를 그 누가 알겠습니까? 오늘 통일가를 중심 삼은 통일교의 여기서 이 자식을 통해서 아버지께서 많은 훈련도 시켰습니다. 핍박의 와중에서 하나를 저주하고 하나를 저벌해야 할 일들이 많았지만 그거를 넘고 나면은 사랑했던 것을 알았습니다. 핍박이 원수들의 화살이 아니라 하나님의 내정 신중의 깊은 선물들을 논아주기 위한 하나의 방향전환, 상석을 위한 하나의 방향전환 방법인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30대도 그렇게 알고 40대도 그렇게 알고 50대, 60대, 70대, 지금 80대를 향해서 지금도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 것이 틀림없는 것을 자증하였습니다. 죽는다고 그 길을 지켜야 따라가게 된다면 거기서부터 수직이 없는 이 땅 위에 평면만이 남아진 이 땅 위에 수직으로 솟구쳐오르는 하나의 사다리가 놓여진 것을 알았기 때문에 국가적인 순환길에 수직의 다리를 놓고 세계적인 순환길에 세계적인 수직의 다리를 놓고 하늘 땅 하나님과 피조물을 중심 삼고 수직의 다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것을 놓기 위하여 천주사적인 순환곡의 핍박의 와중에서 쓰러질 수 있는 하나의 제물적 모습을 그려야 하라고 이 아들의 생애가 비참이 아니었고 이제 와보니 영광이었고 자랑이었고 승리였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아버지, 이 나라를 아버지 버리지 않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통일가가 80년대를 중삼고 세계적 선포를 하였습니다. 공산주의는 73년대를 넘지 못한다고 단연코 선포한 것이 그런 믿음으로 되었습니다. 40원에서 57년 중에 역사적 전환시기라고 했던 것이 오늘날 40원에서 91원까지 북괴를 중심으로 세계 정세가 막바지에 있어서 전환하여야 할 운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김일성이든 지금 자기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자기 중심이 이동되는 그 중심을 이어받을 수 있는 것은 남한의 통일교밖에 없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참부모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늘 땅에 이 축이 갈랐던 것을 이어놓고 땅 위에 동서 남북이 갈라진 것을 전부 다 동서의 문화의 격차요, 남북의 빈부의 격차요, 한반도에 있어서의 이것이 남북의 격차는 모든 전부가 비참의 격차요, 문화의 격차라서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계사적 역사 배경에 엮어지는 모든 문화적 면을 상징하고 종교와 모든 정치 풍조의 모든 전부가 한반도의 통일만이 남았습니다. 이걸 제시해야 할 사람, 제시할 것은 하나님과 이 땅과의 문총재밖에 없다는 것을 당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엄숙이 민족이 지금까지 참부모의 환영대회를 했지만은 주권을 대신하고 3천만 모든 전체가 하나가 되어가지고 전국적인 환영대회를 매일의 영광의 날로서 환경으로 모실 수 있는 풍토가 되거든 이 남한 땅은 해방의 구름이 이 땅 위에 하나를 모시고 임할 것을 알고 있사오니 그날을 준비하는 통일가의 모든 재물적 생활과 어려움의 환경을 개척하는 산생축의 재물이 되지 않으면 안 될 것을 선언하였습니다. 심신이 통일이 그렇게 어려운 것을 알았습니다. 우주주관 발하기 전 자주관 완성하려는 몸부림치던 역사시대에 하나를 중심은 자아를 발견하고 자아를 분별하기가 이렇게 어려웠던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런 표를 중심 삼고 여기 모인 철부지한 당신의 자녀들 앞에 이것을 통고시키고 여기 앞에 선언할 수 있는 쌍수를 들어 아버지 앞에 선산 모든 것을 흘러버리시 무엇이 없이고 간직하시사 나를 부하 불쌍히 여기던 남북의 통일을 가져다 줘야 되겠습니다. 내가 이제 우리 아들, 딸 보기에 체면을 세울 때가 왔고 통일교의 견 혹은 역사시대의 모든 원리를 들고 나온 배운 사람들의 얼굴 앞에 체면을 세워야 할 책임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될 때에 가르침이 틀림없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남북의 통일을 한 나라 가져가지고 만천주의 승리 천국이 왔다고 하늘 부모를 모시러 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으로 전개되게 될 때 하나님의 해방의 함성이 온 인류의 배후에서 원성으로서 들려올 것을 바라보면서 참고는 이 아들의 처참한 세계를 통일가의 처참한 환경을 잊지 마시고 부대 남북의 통일의 소원이었던 것을 아시고 이 일을 성사.
아버지, 이 땅 위에 기성교회가 가야 할 길은 하나의 엄숙한 지성소를 찾아가야 할 길이요, 제단을 차려 자기의 생축의 제물로서 불사려야 할 교단인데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고 하나를 도리어 제물 삼아가지고 자기들 복받다고 몸부림치는 이 무리들이 말로가 처참한 것을 용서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불쌍한 이 민족 버리지 마옵시기를. 40년 동안 이 자식을 추방으로 말미암아 민족이 자리를 못 잡고 허덕이는 것을 통정하셔서 용납하여 주십시오. 소망하신 뜻이 하늘의 해방과 더불어 영원 불변 하늘의 만세를 부를 수 있는 제2 만세 섬상의 삼천리반도에 우렁차게 뻗어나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또 내일도 남 모르는 투쟁의 길을 전진하지 만들 가는 길 아버지 같이 해주시고 모든 것을 바랍니다. 세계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지금 걸고 싸우고 있는 모든 점을 당신의 보호 가운데서 일취월장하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래야 당신이 땅 위에 한국을 찾아올 수 있는 체면 쓸 수 있는 아버지로 모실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허락하신 은사 앞에 순응순복 뿐이옵니다. 만만세의 승리의 거기 삼세 사랑을 중상과 만민의 해방의 중심으로 등대가 집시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모든 말씀 참부모님의 이름으로 아려와서 합나이다. 주님 자기 동산에
자기 동산 오셨네.
그 좁은 날
백합화 번성해, 백합화 번성해, 거룩한 은혜 손앞에 주님이 내려주시니 죽은 자 다시 사네, 죽은 자 다시 사네. 가물어서 메마른 이 땅에 신선한 샘물 대주사
국토가 되었네, 국토가 되었네. 주님이 원수에게서 이 세상 똑같아도 한 나라 이루었네, 한 나라 이루었네.
주를
믿는 형제 자매여
이 복된 말씀 들으라.
인리를 따르세, 인리를 따르세.
여기서 시련 고통이 저기서 복이 되리라. 본향에 이르르면, 본향에 이르르면.
3절.
주를
믿는 형제 자매여,
이 복된 말씀 들으라.
인리를
따르세,
인리를 따르세. 여기서 시련 고통이 저기서 복이 되리라. 본향에 이르르면, 본향에 이르르면. 아멘. 할렐루야.